여러분 안녕하세요. 송태비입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시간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제가 이제 영상을 좀 찍다가 제가 이제 조금 이제 느낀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유튜브를 시작하고자 마음을 먹으신 분들이 좀 꽤 있을 거로 아는데, 언제 나도 저렇게 멋있는 그 영상을 한번 찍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만 하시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제 영상을 몇 번 안 찍었지만 그동안 찍은 것을 봤더니 참 제가 봐도 참 답답하더라고요. 근데 처음부터 잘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저도 그냥 계속 유튜브 눈팅으로만 이렇게 보기만 하다가 정보만 얻다가 선배님들이 말씀하시기를 일단 촬영부터 시작하라. 그래서 저도 무조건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 번 영상을 찍었는데 쓸만한 영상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도 점차 하다 보면 좋아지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지금도 저처럼 이렇게 처음 시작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무모한 감이 있더라도 일단 영상부터 찍으세요. 그러면 자꾸자꾸 찍고 고민하고 연구하고 하다 보면 좋아질 거라고 저도 확신합니다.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일단 영상 찍고 자꾸 고민하다 보면 발전하겠죠. 장비가 없는데 카메라가 어떤 걸 써야 되고, 마이크가 어떤 걸 써야 되고, 조명도 없고, 또 편집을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해? 그런 거 다 갖추려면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완벽하게 갖추려고 하다 보면 그 준비에 미흡한 것은 끝도 없어요. 이건 제가 생각하는 건데, 그렇게 완벽하게 준비하려고 하다 보면 영상을 한 번도 찍지 못합니다. 실질적으로 영상을 찍다가 보면 이제 점점 이렇게 어떻게 진행하는 방법도 미흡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자꾸 해버릇해야 어떤 점점점 늘어나는 가능성이 있는 거지. 뭐 영상을 준비해서 해도 어려운 점이 많이 있는데 준비도 안 하고 그런 미리 어떤 장비나 편집이나 이런 것들에 너무 신경 써서 시작을 안 하면 결국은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뭐 준비를 해서 하겠다 이런 분들이 있다라면 일단 무조건 영상을 찍으십시오. 그러면 자꾸 하다 보면 점점점 어떤 자신감도 좀 더 생기고, 그리고 또 이렇게 매일매일 고민하다 보면 방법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영상부터, 첫째는 영상부터 찍어라. 예. 지금 당장 영상 찍으세요. 제 말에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 저도 이제 몇 번 안 찍었지만 매번 어떻게 무슨 내용으로 찍을까 아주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머리 싸매고 고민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우선 첫 번째로 콘텐츠는 어떻게 할까? 본인이 하고 있는 일 아니면 본인이 좋아하는 일 많잖아요. 취미 여러 가지 취미들 많잖아요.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취미 이런 것들, 그런 것들로 이제 준비하시면 아무래도 그 부분에서는 본인이 그래도 경험이 많고 하다 보니까 좀 진행하는데 좀 편하겠죠. 그래서 일단 그런 걸로 준비하시고, 첫 번째는 본인의 취미, 본인의 하는 일 이런 걸로 하시고, 두 번째는 관련 책자를 보고 공부를 해서 전문 지식을 좀 쌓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책자를 보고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게 이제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아주 쉽습니다. 고민할 것도 없고, 뭐 책을 보고 열심히 공부할 것도 없고, 우리 선배 유튜버님들 각종 장르로 지금 뭐 넘쳐나잖아요, 지금. 지금 유튜브 방송이 얼마나 넘쳐납니까? 이 유튜브 방송을 많이 보세요. 예. 뭐 꼭 내가 좋아하는 것만 볼 거 없어요. 나와 있는 거 모든 거 전부 다 뭐 어떤 사람은 어떤 방법으로 하나, 어떤 내용을 하나, 어떻게 하나, 이런 것들 다 그거 공부가 되잖아요. 어떤 컨텐츠도 공부도 되지만 또 그 방송하는 분들 각자 각자의 어떤 스타일, 아, 이분은 어떤 식으로 하고 이분은 어떤 식으로 하고, 이런 스타일들을 바로바로 쉽게 쉽게 유튜브만 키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보다가 아, 이게 진짜 좋은 내용이다. 그러면 내가 또 한번 뭐 식상하지 않게 나 나름대로 연구를 해서 아, 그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유익한 것 같다. 이런 것들은 내가 연구를 해서 다시 한번 방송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 선배님들의 그 유튜버 그 내용들에서 굉장히 영감을 많이 얻습니다. 저도 이제 얼마 안 됐는데 맨 처음 찍은 거랑 오늘 찍은 거랑 보면 벌써 이제 많이 좀 조금 뭐 한 나아졌다, 이런 거를 아마 느끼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첫 번째로 일단 영상을 찍어라. 장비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영상을 찍어라. 그리고 두 번째로 무슨 내용으로 할까? 일단 영상을 찍었으면 이제 시작이 반이라고 여러분들은 이제 유튜버가 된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무슨 내용으로 할까는 제가 금방 말씀드린 대로 본인의 취미나 하는 일 이런 것들. 두 번째는 책자로. 그리고 진짜로 어렵다 이러면 아주 쉬운 거. 기존 유튜버님들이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유튜버 방송 있잖아요. 엄청나게 수없이 많잖아요. 그거를 꼭 내가 좋아하는 것만, 내가 관심사만 볼 게 아니라 다 보세요. 다 공부가 됩니다. 다 공부가. 저도 지금 굉장히 그 선배님들의 그 방송을 보면서 많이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칠 점이 뭔가, 제가 어떻게 방송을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이 금방금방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도 제가 이제 고칠 것들도 이제 체크가 되고, 그래서 기존의 유튜버 방송을 많이 보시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기존 선배님들의 그 방송을 보고 굉장히 좋은 내용들, 유익한 내용들 많이 있으면 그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면 또 이제 더 좋은 어떤 방송들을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서로 이제 윈윈 하는 거죠. 예, 좋은 정보를 주신 선배님에게 감사의 표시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저는 또 거기서, 우리는 또 거기서 많은 좋은 정보를 얻어가지고 공부를 해서 또 제 개인 방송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가면 서로 윈윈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준비하시는 방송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고민 끝! 오늘부로 끝! 지금 바로 영상을 트시고 촬영을 하시고, 이제 촬영을 하셨는데 무슨 내용으로 할까 고민이 많은 분들은 자기 취미, 자기 직장 관련된 일, 그 다음에 책자 공부, 이것도 다 어렵다. 그러면 유튜버 기존의 방송을 많이 보십시오. 그래서 모두가 다 같이 유튜버로서 성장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고, 매일매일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